오늘 이 글에서는 하루에 첫 커 피 를 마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을 밝혀낸 연구에 관해 살펴볼 것이다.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일어나자마자 커 피 를 마시는데 익숙하지만 실제로는 코르티솔, 코티살 수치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당신은 하루에 첫 커 피 를 몇 시에 마시는가? 당신이 대부분의 사람과 같다면 일어난 직후일 것이다. 당신은 아마도 졸림을 깨고 좋은 에너지와 긍정을 얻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이것은 최고의 습관이 아닐지도 모른다. 우리의 가장 일반적인 질문에 항상 해답을 원하는 과학은 하루의 첫 커피가 아침에는 적절하지 않다는 것을 밝혀냈다. 그 결과를 한번 살펴보자. 첫 커피는 언제나 좀 더 늦게 마시는 것이 더 낫다. 우리는 아침에 커피 향기가 나는 것을 알고 있다. 침대에서 나와 일출을 보기 위해 창문을 열고 우리 앞에 놓인 금문알이면 마음속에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은 작동하기 위한 카페인을 얻는 것이다. 당연하게 아마 약간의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에 의문이 들 수도 있다. 그러나 실제로 잠에서 깬 이후 적어도 두 시간 정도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 생각이라는 것을 뒷받침해줄 좋은 이유가 있다. 어떤 것들인지 알아보자. 코르티솔 수치와 커피. 스티븐 밀러, 스티븐 밀러는 신경심리학자이자 인체의 다양한 생물학적 리듬과 의약품 간의 상호작용을 분석하는 과학기술을 다루는 시간 약학 전문가이다. 그의 과학 블로그 신경과학 디씨, Neuroscience 디씨의 몇몇 연구들을 발표한 후 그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직후에 바로 커 피 를 마시는 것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의 효과는 없다고 설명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스물네 시간 주기 리듬과 코르티솔에 있다고 한다. 우리의 스물네 시간 주기 리듬은 우리의 수면 습관을 통제하고 우리를 계속 경계시키는 역할을 하는 일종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조절한다. 우리가 또 다른 날에 눈을 뜨고 일어나게 되면 코르티솔은 스스로 일을 시작한다. 실제로 스물네 시간 주기 리듬에 대한 다른 연구들이 설명하는 것처럼 코르티솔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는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이다. 이. 커피와 두통. 하루 중 이 시간에 커 피 를 마시는 것은 자연스럽게 경계 수준에 도달할 때 바로 자극제를 섭취하는 것과 같다는 말이다. 밀러 박사가 설명하듯 과학은 명확하고 결정적이다.
몸에서 필요하지 않은 약물을 복용하는 것은 좋지 않은 생각이다. 당신의 코르티솔 수치가 약간 올라갔을 때 커피를 마시는 것은 일부 사람들이 두통을 느끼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그들은 과부하 상태가 되며 가끔 몸이 의도한 것과 반대로 반응하기도 한다. 그들은 더 불안하고 피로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러나 모든 사람의 신체가 전부 똑같이 반응하지는 않는다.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특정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침 이후 좀 더 기다린 후에 커피를 마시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첫 커피를 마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대는 언제일까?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 사이이다. 물론 커피를 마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당신이 언제 일어나는가에 달려있다. 깨어난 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이에 기다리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그때가 혈액의 코르티솔 수치가 약간 낮아졌을 때이기 때문에 당신은 카페인 복용을 위한 완벽한 오프닝을 가지게 된다. 약물학의 기본 원리 중 하나는 필요할 때 약을 먹는 것이다. 당신의 코르티솔 수치가 최고점일 때 커피를 마시게 된다면 당신에게 더 많은 내성이 생길 수도 있다. 이 말은 즉슨 당신은 커피의 효과를 느끼지 못하게 될 것이다. 즉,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신은 또 다른 커피를 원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충분해 보이지는 않을 것이다. 앞서 인용한 기사에서 밀러 박사는 하루 동안 커피를 마시는 두 번의 이상적인 시기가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 사이와 오후 한 시 삼십 분에서 다섯 시 정각 사이라고 말한다. 우리는 이것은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 결국에는 하루 중 첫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광범위하게 있으니까 잠에서 깨어난 후 약간의 단백질이 들어간 신선한 주스로 아침을 먹은 다음 카페인을 복용하기 위해 최대 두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해결책일지 모른다. 특히 두통을 앓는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그렇다. 당신은 갑자기 스스로가 더 깨워진 느낌이 들고 생산적이며 더욱 활기찬 하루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다. 이들을 시도해볼 준비가 되었는가?